하나님 나라의 삶은 언제나 어떤 경우에나 사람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소망이 완성되고 이루어지는 그런 삶이고 그런 나라입니다. 그 나라는 사람의 의도가 서지 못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간섭과 역사하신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의 의도가 완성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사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추석도 보내고 추석을 시작할 때는 마음도 설레이고 기쁘고 그랬어요. 특히나 건국 이래 최장의 연휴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얼마나 설레이게 이 추석을 맞이했는지 모릅니다. 다 지났죠? 훅 하고 가버렸죠. 그래서 이제 끝나니까 그렇게 걱정합니다. 이제 연휴를 다 지내고 어떻게 다시 현실로 돌아갈까? 이 현실에 어떻게 적응하고 또 어떻게 생활해야 되나, 그런 거 걱정합니다. 너무 많이 먹고 너무 푹 쉬셔가지고 지금 피곤하시죠? 졸지 마시고 정신 바짝 차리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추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성도에 서 있었던 곳은 다르지 않습니다. 틀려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서 있었고 오늘도 서 있습니다. 많은 만남과 수많은 일들 속에서 하나님이 그 모든 형편을 주장하시고 간섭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신 가운데 우리는 살았습니다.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추석 아니라 추석 할아버지가 다가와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안에 세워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 안에 삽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다시 현실을 한번 말해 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우리 어린이부 주일학교 학생 중에 한 아이가 현실이가 있어서 이 말씀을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자꾸 걔 얼굴이 떠올라요. 현실이 어머니 치료하시고 오셨는데 좀 괜찮으세요? 예, 현실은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예, 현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래서 다시 현실을 사전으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현실이 뭡니까? 현실은 우리의 눈앞에 실제로 존재하는 사실, 그것이 현실이랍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눈앞에 실제로 존재하는 사실이 현실이라면 날마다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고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면 내 가까이, 내 앞에, 내 삶 속에 찾아와 계신 그 하나님이 믿음의 눈에 보이는데, 우리의 눈에 보이는 실제로 벌어진 그 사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 사실이 뭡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의 현실이 뭐라고요? 우리의 현실은 악한 권세가 그 힘으로 다스리는 그 세상의 일들, 그 일들이 우리의 현실이 아닙니다. 다툼과 경쟁이 우리의 현실이 아닙니다. 그 다툼과 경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서로에게 상처 주고 그 상처로 인하여서 신음하며 죽어가는 그 세상이, 결코 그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우리들의 삶에 아무런 효력도 없습니다. 다툼과 경쟁으로 실패하여 무너지고 넘어지면 다시 믿음으로 일어서고, 상처를 줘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 상처 가운데 회복되어지고, 죽었지만 주를 믿음으로 다시 살아나는 우리, 그런 우리에게 세상은 아무런 효력도 없습니다. 세상의 현실은 아무런 의미도 아닙니다. 우리의 현실이 뭡니까? 우리의 현실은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현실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지금은 힘들고 어려워도 결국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것, 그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세상 권세를 이기시고 오직 그 뜻대로 주의 일을 완성해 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입니다. 현실 감각이 있어야 된다 그래요. 현실 감각이. 살다 보면 주변에서 자주 듣는 말입니다. 현실 파악 잘하고 주제 파악 잘하고 형편을 내 주제를 내 형편을 잘 파악해라 그럽니다. 현실 감각이 없어요. 학생은 학생들대로 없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현실 감각이 별로 없대요. 공부하는 학생은 지가 공부하면 전부 서울대학 갈 줄 알아요. 돈 버는 사람들 돈 조금만 더 벌면 전부 빌 게이츠가 될 줄 알아요. <laughs> 다이어트 하는 여성분들, 이 다이어트가 끝나면 뭐가 될까요? 다이어트가 끝나면 전부 자기가 김태희 될 줄 알아요. 현실을 파악하셔야 돼요. 살 빼봤자 그건 나야. 절대로 김태희 안 됩니다. 요즘에는 김태희 아닌가? 누구예요? 누가 되고 싶으세요? 현실 감각이 있어야 된다. 현실 감각이. 현실 감각이 없어가지고 영 형편이 아니래요. 그래요. 현실 감각이 있어야 됩니다. 뭐가 우리의 현실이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의 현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현실이에요. 그것이 현실인데 왜 세상 때문에 두렵고 세상 때문에 무섭고 세상 때문에 조리하며 살까요?
현실을 제대로 파악하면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모든 일들이 완전히 다르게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함께 하신다. 온전히 하나님 붙잡고 살아갈 때 내 모든 삶에 되어질 일들은 하나님이 주관하실 줄 압니다. 그런 현실을 온전히 파악하는, 그래서 온전히 우리 하나님을 보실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제 오늘 사울의 시대를 끝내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사울의 시대가 끝이 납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을 보시면 아주 처참하게 끝나는데, 그래, 그 처참한 종말을 사울이 맞이합니다. 사울의 시대가 끝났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제 다윗의 시대가 시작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사울과 대치하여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사울과 대치하는 중에 다윗은 결코 자기 자신의 손으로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에게 칼을 댈 의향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 그 신앙 때문에 다윗은 오히려 사울을 존대했습니다. 다윗이 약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다윗에게 힘이 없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다윗의 손에 들려진 칼이 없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다윗에게 그 사울의 군사들과 싸워서 이길 만한 군인들이 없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다윗은 오직 하나님의 섭리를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은 기나긴 도망의 여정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도망만 다니는 중에 그는 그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어요. 우리는 세상에서 막 치이다가, 세상에서 막 어려움 겪다가 도무지 일이 안 돼도 이렇게 안 될 수 있나 싶을 정도가 되면 하나님이 있기는 뭐가 있을까? 하나님이 도우시면 뭘 도우실까? 그래서 믿음이 점점 연약해지고 약해져 가겠지만, 그래서 그 믿음 다 놓쳐버리고 결국은 믿음이 이김을, 결국은 믿음이 세워짐을, 결국은 말씀대로 된다는 사실을 우리 눈으로 목격하지 못하게 되는데, 다윗은 도망다니는 중에 그가 얼마나 심하게 도망다녔습니까? 이리저리 이스라엘에 피하고 도망다니다가 동굴, 이 동굴 저 동굴 다 피해 도망다니다가 더 이상 도망할 데도 없어서 블레셋으로 망명해서 있습니다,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이대로 끝날 것만 같았는데 그래도 다윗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믿음은 끝을 봅니다. 믿음은 반드시 이깁니다. 믿음의 결국이 뭡니까? 말씀대로. 지금까지 살면서 우리 경험하잖아요. 돌아보니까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돌아보니까 결국 성경대로, 온 세상이 그걸 보여줍니다. 결국은 성경대로 돼요. 결국은 말씀대로 돼요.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돼요. 믿음 붙들고 있으면 결국 그것을 봅니다. 끝까지 다윗은 도망다니는 중에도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도망다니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에 결국 하나님의 권세와 방법으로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되어지게 하실 것이다. 다윗은 믿었습니다. 끝까지 믿었습니다. 기억합니다. 이전에 십광야에서 다윗에게 그리고 다윗의 사람들에게 기회가 있었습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3천의 군사를 모아서 쫓아온 사울, 그 사울을 절호의 순간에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아비새가 그랬습니다. 두 번도 필요 없어요. 한 번에 창을 꽂아서 지금 사울을 죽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그랬을 때 다윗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에게 왕을 해롭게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 앞에 범죄다. 그렇게 말하면서 다윗이 선포했던 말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6장 10절입니다. 9절을 보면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10절입니다. 10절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때가 되면 반드시 사울은 죽는다. 반드시 그는 죽을 거야 하고 사울을 저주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결국은 하나님의 섭리대로, 결국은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라고 선포하는 다윗의 믿음의 고백이었어요. 그리고 다윗은 그래서 이 모든 일을, 모든 형편을 자기의 도망다니는 신세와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의 문제와 그 모든 일들을 다 하나님께 맡겼다는 믿음의 선포였습니다. 그때 사무엘상 26장 말씀 나눌 때 그때 말씀의 제목도 기억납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이었어요. 그게 이겨요. 하나님께 맡기면 이긴다고요. 내가 쥐고 있으면 실패합니다. 오늘도 봅니다. 내가 쥐고 어떻게 실패하는지. 하나님께 맡기면 이깁니다. 오늘도 봅니다. 하나님께 맡겼을 때 어떻게 이기게 되는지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긴다고 그의 믿음을 고백하고 선포했습니다.
어쩌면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가져야 될 믿음이 바로 이런 믿음인 것 같습니다. 지금의 상황과 때를 넘어서 결국 하나님이 일하시고 결국 하나님의 섭리대로 될 것이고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믿는 분명한 믿음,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런 믿음, 어떠한 상황, 어떤 형편에서도 오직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흔들려 버리면, 믿음이 나약해져 가면 결국은 이 믿음의 역사를 보지 못할 테니까요. 오늘 우리는 함께 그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을 함께 찾아가 보겠습니다. 본문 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해, 이스라엘을 쳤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시작되는 장면을 기억하십니까? 블레셋이 이스라엘 쳐들어갔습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 쳐들어가가지고 싸우려고 준비하고 있던 그때의 모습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기억나세요? 기억나시기를 바랍니다. 기억나실 거라고 믿습니다. 기억 안 나요? 다윗도 없는 때 이 틈에 이스라엘을 치자. 반드시 우리가 이길 거야. 온 블레셋 군사들이 나갔고 아기스 왕이 함께 그 전쟁에 출전했습니다. 그때 아기스 왕이 누구를 불렀죠? 시글락에 있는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을 불렀습니다. 함께 가자. 그 전쟁 말입니다. 그 전쟁. 온 블레셋 사람들이 다 쳐들어오는 걸 보면서 사울이 그걸 보고 두려워서 마음이 크게 두려워 떨었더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그 전쟁, 그 전쟁 말입니다. 그때 다윗은 어떻게 됐습니까? 전쟁터에 나가서 이스라엘과 싸우지 않고 다행히도 집으로 시글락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돌아갔더니 아말렉이 자기 집들을 다 노략했고 다시 아말렉 쳐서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다 찾아서 돌아오고 하는 일들이 벌어졌던 그 장면을 여러분 지난주까지 말씀 나누었으니까 기억나실 겁니다. 그때 다윗은 시글락으로 돌아왔지만 블레셋은, 아기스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뭐 했습니까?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일으켰단 말입니다. 바로 이 전쟁에서 사울과 사울의 모든 일가는 전멸하고 맙니다. 본문 2절입니다. 본문 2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누가 죽었어요? 사울의 생때 같은 세 아들. 그 중에 특별히 요나단. 그 요나단의 왕위를 지키려고 지금까지 발버둥 치면서 달려왔는데 다윗이 왕이 되면 안 되는 이유가 요나단이 왕이 되어야 되니까, 자기 다음에 왕은 요나단이니까 요나단을 세워야 되니까, 그렇게 그것 붙잡으려고 이렇게 치열하게 달려왔는데, 근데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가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사울도 죽습니다. 오늘 본문 6절에 보시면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사울이 그가 그렇게 두려워서 떨었던 이 전쟁, 얼마나 무서웠던지 기도하지 않던 그 사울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했었어요. 하나님께 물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도 아무런 응답이 없으시고, 그래서 얼마나 무서웠던지 자기 손으로 다 물리쳤던 점쟁이 찾아다가 사무엘 불러달라, 사무엘 불러달라. 그에게 내가 이 전쟁 어떻게 될까 묻겠다. 그렇게 두려운 나머지 그렇게 두려워 떨었던 이 전쟁, 결국 이 전쟁에 나아가서 그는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힘으로 자기 왕국을 세워보려고 애썼던 한 사람의 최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왕위를 빼앗아다가 다윗에게 주시겠다고 이미 선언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자기 힘으로 자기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지켜보려고 발버둥 쳤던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그 인생의 마지막이 이렇게 비참한 최후 죽음이었어요. 가만히 보면 우리 다 사울 같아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현대인들의 모습이 이 사울의 모습 같아요. 세상에서 한번 떵떵거리고 살아보려고, 아니 뭐 떵떵거리는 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조금만 더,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은 삶을 살아보려고 전전긍긍하고 하루하루 발버둥 치며 살아가는 오늘 우리 현대인들의 모습이 사울에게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얼마나 바둥거리며 삽니까? 하루하루를 나는 태연한 척하지만, 나는 아닌 척하지만 그 바둥거리며 전쟁하는 긍긍하는 중에 어려움 당하고 상처 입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하루하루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서 그렇게 바둥거리며 살아오는 우리의 삶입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 이게 우리 현실이니까. 우리의 현실이니까. 내가 살아야 될 현실이니까 어쩔 수 없잖아. 그러면서 바둥바둥거리며 삽니다.
그런데 뭐라 그랬지요? 아니라 그랬어요. 이게 우리 현실이. 우리 현실이 그게 아니라 그랬어요. 예수님 만난 이후에 예수 안에서 이제는 아닙니다. 이제는 결코 그것이 우리의 살아갈 현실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한 세상의 바둥거림은 우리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현실이 아닙니다. 결코 아닙니다. 그러니 뭐 어떻게 할까요? 그러지 말자고요. 어떻게 바둥거리며 살지 말자고요. 세상에서 조금 더 지려고, 세상 것 조금 더 지려고 전전긍긍하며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지 말자고요. 자기 한번 잘 먹고 잘 살아보겠다고 발버둥 치는 인생, 그런 인생이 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런 인생이 되지 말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히려 먹고 사는 문제, 이거 다 그러지요. 먹고 살려고 하는 짓인데 뭐. 먹고 살려고 하는 짓인데 뭘 그렇게 발버둥 치냐 그러는데, 그래요. 그 먹고 사는 문제, 우리의 삶의 가장 소중한 그 문제, 먹고 사는 그 문제를 오히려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그런 신앙, 그런 믿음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있다면서요. 백날 믿음을 말해요. 백이면 백날 믿음 말해보면 뭐합니까? 믿음이 있다면서요. 우리 믿는 사람들, 아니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 입술에 가장 많은 말이 뭡니까? 하나님. 제일 많이 쓰는 말이 뭐예요? 은혜. 하나님, 그가 주시는 은혜, 그것 때문에 산다고 그래요, 맨날. 그러니까 제일 많이 하는 게 뭐예요? 기도. 기도하자 그러고, 제일 많이 보는 게 뭐예요? 말씀이에요. 말씀 봐야 된다 그러고, 말씀 보라 그러고, 기도하라 그러고, 기도하면 들으신다고 믿고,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다고 믿고, 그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산다고 말하고. 그런데 그 믿음이 어디 있어요? 그 믿음이. 먹고 사는 문제, 믿음이 어디 있어요? 믿음이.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여러분이 먹고 살고 있는 그 삶의 현장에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그걸 맡겨보시라고요. 여러분이 가장 소중하게 붙잡고 있는 그것, 이건 놓치면 큰일 날 것 같은 그것, 그것 하나님께 한번 맡겨보시라고요. 그걸 하나님께 맡긴 믿음으로 한번 살아보시라고요. 먹고 사는 문제, 정말 그걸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왕성하게 견고하게 세울 테니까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삶에서, 우리의 일에서 먹고 사는 것, 그것 뛰어넘어서 오히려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헌신하고 충성하는 그런 온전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뭐 하자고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 그게 뭡니까? 소위 지난 금요일인가 그 지난 금요일인가 함께 나누었던 말씀인 것 같아요. 수요일 날 나눴나? 하늘의 상급 보는 거예요. 그게 이 땅에서의 상급이 아니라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그 하늘의 상급을 위해서 오늘 이 땅에서 충성하고 헌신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믿음의 삶이 뭡니까? 그 하늘의 상급 위해서 사는 거 아니에요? 그 하늘의 상급 소망하며 사는 것이 오늘 교회 다니는 성도들의 신앙의 모습이어야 된다고 성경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누누이 배워오고 익혀왔고 뼈에 사무쳐 있지 않습니까? 사라졌어요. 하늘의 상급 보지 않아요. 하늘의 상급 없어도 돼요. 그냥 오늘 여기서만 좀 더 잘 먹고 좀 더 잘 살게 해달라고. 그래서 오늘 여기서 좀 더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그거 붙잡고 전전긍긍하고 그것 때문에 바둥바둥거리며 사는 인생이 되어버렸어요. 뭔 말입니까? 하늘의 상급이 사라져버렸어요. 하늘의 상급 보지 않습니다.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뭐가 사라졌을까요? 하늘에 우리를 위해 준비되어진 상급이 점점 연약해지고 점점 작아지고 점점 사라져가고 있을 거예요. 이 땅에서 열심히 전전긍긍 살아가다가 이 땅에서 바랬던 그것도 붙잡지 못하고 저 천국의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만났던 그곳에서 나를 위해 준비되어진 상급도 다 사라져버리고 없다면 우리 인생은 얼마나 허무하고 얼마나 허비된 인생이 되고 말겠습니까? 다시 바라봐야 합니다. 이 땅의 모든 성도들이 다시 하늘의 상급을 바라봐야 돼요. 오늘 이 땅에서 수고하고 충성하고 헌신하는 것이 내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그 놀라운 하늘의 상급, 장차 우리에게 다가올 그 하늘의 영광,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고난하고는 비교도 되지 않는 하늘의 영광, 그 하늘의 상급, 그것을 바라보고 오늘 수고하고 충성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자고요. 그러면 볼 겁니다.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오늘 믿음 가지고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해 충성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그렇게 믿음 가지고 살다 보면 결국은 보게 될 겁니다. 뭘 볼까요? 믿음이 이긴다는 사실을. 신앙이, 믿음이, 하나님 붙잡은 그 맡긴 모든 삶이 반드시 이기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사울의 한 시대를 끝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제 다윗을 그리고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세워 가십니다. 놀라운 것은 사람이 그렇게 발버둥 쳐서 붙잡으려고 그랬고 그건 놓칠까봐 노심초사하고 이리 뛰어다니고 저리 뛰어다니고 그거 놓치지 않으려고 그렇게 발버둥 쳤던 것도 그렇게 발버둥 쳐 보았어도 다 사라져 버렸는데 결국 사울의 시대는 그렇게 무너지고 끝장나 버리고 마는데 하나님의 섭리를 기다린 사람, 결국 하나님의 때에 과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을 다 이루실 거야 믿음으로 기다렸던 그 사람 다윗은 서더라 하는 거예요. 발버둥 치던 사울의 시대는 가고 하나님의 섭리 속에 믿음으로 기다렸던 다윗의 시대는 세워졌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그 과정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세상 붙잡고 세상 놓칠까봐 바둥거리는 그런 인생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그런 성도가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과연 이것이 축복입니다. 다윗이 서니까요. 믿음의 사람들이 서니까요. 결국 그 믿음대로 되니까요. 결국은 그에게 주신 약속대로 되니까요. 결국은 말씀대로 되니까요. 결국은 성경대로 되니까요. 그렇다면 성경의 언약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오늘 살아가는 것이 축복 아니겠습니까? 결국 그 믿음 가지고 살아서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이 분명하니까 그것이 축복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 축복합니다. 온전히 세상 붙잡고 세상 놓칠까봐 바둥바둥 전전긍긍하는 그런 인생이 되기보다 오늘 지금 이 어려운 때, 이 곤란한 때, 염려와 근심에 붙잡혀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지고 승부하며 살아서 결국 하나님의 역사를 다 경험하시는, 누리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섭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진 믿음의 힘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오늘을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그 힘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은요, 오늘 지금이 아마 이 시리즈 16번째 말씀인 것 같습니다. 위대한 나라를 세워가는 위대한 신앙. 내 삶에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세워가는 그런 위대한 신앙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지금까지 다윗의 삶을 살펴보았는데, 그 마지막이 이건, 그 결론이 이겁니다. 결국 결론은 뭡니까? 결론은 믿음.
또 그거죠? 그래요. 그거 말고 없으니까. 성경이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에게 믿음을 말씀하시니까, 주께서 우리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그 믿음이니까, 우리는 주의 십자가를 믿으니까, 주의 부활을 믿으니까, 주의 승천하셨음을 믿으니까, 주의 다시 오심을 믿으니까, 그 주님 붙잡고 그 주를 믿는 믿음 가지고 오늘을 살아야 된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니까 결론은 뭡니까? 결론은 믿음이에요. 결국 뭐가 이겨요? 믿음이 이겨요. 다른 거 가지고 이기지 못합니다. 다른 우리의 재능 가지고, 우리의 능력 가지고, 우리의 스펙 가지고, 우리 가진 어떤 힘으로 이기지 못합니다. 그것으로 아무리 싸워보십시오. 이길 수 있는지 계란으로 바위치기예요. 왜 아직도 계란으로 바위를 치고 계세요? 되지 않을 줄 알면서 왜 세상 붙잡고 그것 붙잡고 그것 붙잡으려고 바둥거리며 사십니까? 오직 하나님이 이기고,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이기고, 오직 말씀대로 주의 뜻대로 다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는다면 믿음의 승부를 걸어야죠. 결국은 믿음이 이깁니다. 결국은 믿음으로 승리합니다. 그러니 믿음으로 온전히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결국 이깁니다. 이 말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우리의 그 믿음 가운데 역사하시는 우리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이기신다는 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